신사임당 전문가 히든카드 모헨즈였습니다. 가격 전략까지 잘 챙겨볼까요?
아, 일단 이 모헨즈 같은 경우에는 좀 세종시 관련된 기업들이랑 이제 차트가 좀 비슷했는데, 아, 일단 잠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앞전에 이제 종목들 다 보여줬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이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어, 일단 이제 앞전에 어느 정도 물량 소화하고 거래량 줄이는 흐름 나왔고, 이제 주봉상 움직임으로도 이제 힘을 응축하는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선 돌파할 때 이제 장대 양봉 나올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어, 분할 매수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일봉, 일봉상 이제 그 이십육 선 돌파하는 구간대, 저는 이제 권장하는 가격대는 사천팔백 원대 전후로 매수하는 걸 좀 추천드리고, 어, 이제 프로그램 특성상 이제 매수 범위는 좀 넓게 잡았습니다. 어, 일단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 어, 사이에서 이제 움직이면은 이제 매수를 잡을 예정이고, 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봉상 어, 이제 좀 위에 이제 칠천 원대 잡고 손절가는 삼천구백 원 잡고 대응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모헨즈에 대해서 저희는 수익률 대결이기 때문에 밴드를 좀 넓게 잡았습니다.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 제시해 주셨고요. 목표 가격은 칠천 원, 손절 가격은 삼천구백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위기 속 정책 이벤트 핵심은 일자리다. 오, 일자리 관련주 준비하셨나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가 우리나라에서도 좀 문제가 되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문제가 또 이 차 확산으로 좀 확대가 되고 있잖아요.
미, 그쵸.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국내에서도 실업자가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뭐 자영업자 자체가 일을 못해서 파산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는데 거기에 따른 직원들을 뽑을 리 만무하고요. 그리고 어, 소형, 중소형 사업체를 가지고 있는 이런 사업업체들도 어, 뭐 일을 못하니까 제대로 관련돼서 감원을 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실업자 수가 많이 증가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느 정도는 좀 코로나 확진자 수에서 안정화 단계로 가고 있는 상태지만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대책은 사실상 일자리 창출을 계속 좀 늘려주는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뭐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근접거래일 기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또다시 최고 수치를 갱신한다라는 얘기가 들려오듯이 어, 지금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나라일수록 이 관련된 그 실업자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도 지금 신규 사업 부분인 어떤 파이브라든지 어떤 영역, 트럼프 대통령, 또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에너지 영역 부분에 있어서 뭐 이조 어, 달러 부분들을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일자리 창출을 시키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간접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는 지금 어느 나라든지 일자리 관련 부분이 이런 정치적인 이벤트에서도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다음 연도 초에는 이제 보궐선거가 있고 뭐 서울시장을 뽑는 부분부터 굉장히 공룡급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어, 선거가 다가오고 있는데 어, 잠룡 후보 부분들이 지금 하나둘씩 부각이 되기 시작하는데 직접적으로 가장 효과적으로 표를 얻으려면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어, 지금 코로나 위기로 실업자 수가 많아지고 전방위적으로 국가 지원을 받고 있는 이런 어, 삶을 살고 있는 상태 속에서 어떤 후보가 내가 일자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창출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그만큼 느낌이 더 오겠죠.
음. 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인맥주의 움직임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거기에서 파생되는 정책 부분에서 항상 핵심 일 순위로 부각된 부분입니다만 지금 같은 시기에는 더 중요하고 이 관련주로서의 매수세가 몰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첫 번째 힌트 확인을 해봤습니다. 일자리 창출 관련해서 우리가 찾아봐야 할 기업 무엇인지 조금 더 힌트 얻어볼게요. 두 번째 힌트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의 이러한 언급이 또 주식시장에서는 영향력을 행사하죠.
네, 오늘 오후에 이제 또 바로 나온 내용이라고 사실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청와대 그 관련 정책회의를 통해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일자리를 지금 많이 또 창출을 해야 된다라는 언급을 오늘 해줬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사실상 지금 코로나 위기를 우리는 극복하고 이거를 경제 재건 번영으로 이끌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뭐 소상공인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대기업까지 일자리를 창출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해줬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에서 나오고 있는 수소차 지원이 됐건 또 어떤 전기차 지원이 됐건 다양한 분야의 지원 자체가 다 일자리를 창출하는 역할을 해주는 요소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 대통령이 이제 우리는 어느 정도 코로나 위기를 해결했으니 지금 좀 어려워져 있는 사람들이 정부 지원만 갖고 앞으로 계속 살 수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해결책으로서 어, 일자리 부분들을 계속 확충시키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음.
그럼 주식시장은 이런 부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아직 오르지 않은 일자리 관련주로서 대량 매수가 개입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힌트 함께 들어봤습니다. 이쯤에서 신사임당 전문가님 어떤 종목 찾아보고 계신지 들어볼까요?
어, 일단 그 과거에 이 그 종목을 가지고 오셨느냐 아니면 최근에 이제 부각이 됐었던 그런 이제 창투사 관련된 계열이냐에 따라서 어, 종목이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제가 어지간한 창투사는 다 추천하고 어, 끝나고 다 올라갔습니다.
어...
<laughs> 뭐 예를 들면 이제 잠깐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이제 굉장히 이제 차트를 좀 보시면 제가 이제 자주 편입했었던 종목인데 제가 매도하자마자 더블로 가더라고요.
와.
그 다음에 아주 아이비투자. 얘도 이제 이런 이제 실적적인 모멘텀, 이제 벤처 캐피탈 관련된 기업 중에서 일 위 기업이었는데 강조를 하고 시즌이 끝나니까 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대까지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어, 단숨에 어, 오십칠 퍼센트대 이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어갔던 종목이 이제 디에스씨 인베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을 죽이고 있는 구간이라 다시 한번 디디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이제 그 종목들을 보면은 뭐 에스코넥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미 어, 올랐습니다. 앞전에 뭐 창투사처럼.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대성창투라는 종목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에스랑 차트는 비슷한데 아직 어 이제 덜 갔기 때문에 어 위에 이제 이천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 뚫어주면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대성창투라는 종목을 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전에 디에스씨 인베, 그 다음에 이제 뭐 윌비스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이제 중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어 다시 한번 이제 저항대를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수많은 어, 이 창투사 종목들 중에서 어, 저는 어, 이제 개인적으로 좀 대성창투나 이런 쪽을 좀 가지고 나오시지 않았을까라고 좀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종목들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네.
제가 이렇게 종목이 나올 때마다 상한 전문가님의 얼굴 표정을 확인을 해봤는데 입술을 꾹 다물고 <laughs> 안 움직이시려고 이렇게 딱 포커페이스 하시더라고요. 과연 이 중에서 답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의 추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창 확인해 볼게요. 문자창 보니까요. 아, 세 번째 힌트가 남아있군요. 여러분들 세 번째 힌트 함께 만나보시죠. 자, 세 번째 힌트 확인해 봤습니다. 아직 오르지 않은 일자리 관련주 살펴봤는데요. 땡땡땡은 뭐죠?
이 종목 그, 저 종목 수, 수, 저 글자 숫자죠.
아, 종목명 글자 수가 세, 세 개예요?
예, 그 정답입니다, 저게.
어머나.
어차피 일자리 관련주 종목 그 저거 세 개인 거는 하나밖에 없을걸요?
어, 그, 그럼 긴 인베스트먼트나 뭐 대성창투 네 글자.
아, 그런 건 좀 많이 올랐고요. 안 오른 거 중에 가져왔겠죠? 앞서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셨는데 숫자가 많다가 네 개로 가다 세 개로 갔었죠, 그죠?
오, 네.
하, 참 절묘하게 이렇게 잘 찍어주신 것 같아요, 예상을.
어, 그럼, 네, 그러게요.
그죠? 우리 신사임당 전문가님은 역시 대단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